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속도를 맞춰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우선에 본문의 의미를 짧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 말씀을 거울 삼아서 우리 자신을 좀 여러 각도에서 비춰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 본문의 말씀은 연초에도 말씀을 드렸고요. 전혀 어렵지 않은 말씀입니다. 영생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이런 설명인데요. 어, 영생은 이꼬로 구원입니다. 구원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이꼬로 영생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그런 설명이고요. 뭐 많이 설명을 들어서 아시겠지만 여기서 안다라는 기노스코신이라는 단어는요, 현재 시제가 사용되어서 계속해서 알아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는 지식으로 머리로 아는 것 말고 체험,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구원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험해 나가는 것인데 그 하나님을 체험, 경험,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것, 그것이 이제 영생이다라는 설명입니다. 이렇게 하면 본문이 말하는 게 끝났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좀 들어봐야, 들여다봐야 되는데요. 자, 일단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신학자 이제 김세윤 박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구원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서 구원은 매일의 삶 가운데 악과 고난으로부터 건져냄을 받는 것, 그것이 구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생도 마찬가지겠죠. 매일의 삶 가운데 악과 고난으로부터 건져냄을 받는 것, 그것이 영생입니다. 근데 그, 어, 이와 같이 악과 고난으로부터 건져냄을 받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가능하다, 이런 설명이 되겠고요. 또 하나 우리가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적용하기 전에 한 가지 관점을 갖는 것이 중요한데, 김세윤 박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구원은 우리가 이제 칼빈주의로 창세전의 예정을 이야기를 하지만 창세전의 일은 너무 멀리 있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정을 했는지 사실은 어, 나는 알 수 있다라고 하지만 너무 먼 미래이고, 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도 먼 미래의 일, 아, 요거는 과거의 일이고 요건 미래의 일이니, 구원은, 영생은 그 창세전의 예정 혹은 주님 다시 오시는 날 그 먼 미래로 내가 구원받았다 안 받았다라는 것을 알아가기보다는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느냐라는 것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확증하는 것이 제일 정확하다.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칼빈주의로 예정론을 배우면서 아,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지식으로 아는 것도 참 귀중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는 내가 매일의 삶 가운데 구원이 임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점검하는 방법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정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창세전의 예정, 또 주님 다시 오신 그날 나 천국 갈 거야라는 믿음의 확신을 다 떼놓고 지금 내 삶 가운데 오늘 본문이 말하는 구원을, 영생을 경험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하지요. 자, 구원은 모든 악과 고난으로부터 건져냄을 받는 것이 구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할 텐데 가장 먼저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제자들을 다 먼저 보내시고 기도하고 새벽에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제자들이 풍랑으로 인하여 깜짝 놀란 사이에 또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귀신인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사건이 있었고요. 한 번은 예수님께서 배 뒤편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는데 풍랑이 너무 크게 일어나니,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반 이상이 뱃사람입니다. 물에서 자라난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풍랑이 너무 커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예수님을 깨웠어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풍랑을 꾸짖으시니 잠잠해진 거예요. 자, 이와 같은 예수님을 체험한 겁니다. 그러면 이후로 그와 같은 풍랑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풍랑을 명하시면 잠잠해질 거다라는 것을 제자들이 경험했으므로 이제는 그와 같은 풍랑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것을 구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가 되셔요? 이게 이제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만약에 이천 년 전 그 배에 타고 있었다. 이걸 내가 한번 경험을 했다. 근데 두 번째 또 그와 같은 것을 경험을 하면 제가 예수님이 한번 물을 꾸짖어 잠잠케 되었으니 두 번째는 안연하게 평안하게, 야, 예수님 한마디만 하면 다 잠잠해져, 이거 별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을까? 라고 저 스스로에게 많이 물어봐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됐을 것 같으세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자, 한 명, 두 명 경매 붙여볼까요? 자, 누구? 그럼 이게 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당할 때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났는데요. 이백칠십 년 배에 타고 있었는데 이백칠십 년 가운데 사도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잡혀갔는데 혼자 평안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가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고. 다 두려워 떨고 막 무서워 죽게 됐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생명에 대해서 한 명도 죽지 않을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먹고 힘을 좀 내자고. 이거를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좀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구원이 매일같이 임하고 계십니까? 이거를 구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매일같이 너무 무섭지 않으세요? 너무 두렵지 않으세요? 우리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고 나서 얘가 교통사고는 당하지 않았나, 왕따는 당하지 않았나, 무슨 일이 생기는 건 아닌가 늘 걱정이 있지 않으셔요? 이거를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 영생을 하나님과 예수님, 자, 하나님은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이셔. 이 물도 잠잠케 하시는 분이셔. 아, 예수님 한마디만 하시면 이 물이 잠잠케 되었으므로 지금 내 삶에 일어나는 많은 파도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만 받으시면 돼. 그러므로 사도 바울처럼 사나 죽으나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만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영생인 거예요. 이거를 매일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사람들이 영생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구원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교회를 다녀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요. 근데 이와 같은 구원은 나와 상관이 없어요. 여전히 나는 힘들고, 여전히 나는 아프고, 여전히 나에게는 너무나도 많은 고민이 있고, 이 고민이 나에게서 떨어져 나가지 않고 늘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건 매일의 삶 가운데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매일의 삶 가운데 악과 고난, 이 고통으로부터 건져냄을 받는 게 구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원을 그럼 창세전의 예정을 통해서도 보지만 사실은 김세민 박사님의 말에 의하면 그거를 통해서 네가 구원받은 사람인지 확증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을 사는 매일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구원이 임하고 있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자, 또 하나 또 이렇게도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이 땅에 살면서 늘 본인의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본인의 양식처럼 행복하게 매일매일처럼 그 사역을 감당을 했거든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옛날에 읽었는데 이게 잊을 수가 없어요. 안타깝지만 한 번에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못된 사람이었던 거예요. 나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늘 아내에게 막 윽박지르고 막 못살게 하고 막 잔소리하고 막 응? 집안일 열심히 했는데 막 꼬투리 잡고 막 되게 못살게 굴었나 봐요. 이 아내가 집안일을 하면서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남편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 일을 하는 것이 고통스러웠대요. 어찌되었건 이혼을 하고 재혼을 했대요. 이분이 이 아내분을 너무나도 사랑했나 봐요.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중받는 느낌이 많으셨나 봐요. 이 아내분이 어느 날 집안 청소를 하면서 웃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을 했대요. 집안일을 하면서 행복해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대요. 이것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이거든요. 어느 순간은 집안일을 하면서 노래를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대요. 그러니까 이전에도 집안일을 했고 재혼을 하고 집안일을 했는데 이전에는 그 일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너무 싫었어요. 억지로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 재혼을 하고 집안일을 하는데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하니 집안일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노래를 하고 남편을 위해서 무엇인가 일을 하는 것이 내가 이렇게 즐거울 수 있구나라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됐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텐데 여러분, 이 새벽에 어떻게 나오셨어요? 네. 어떻게 나오셨어요? 네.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 일을 어떻게 하셔요? 어떻게 하고 계셔요? 네. 아, 제가 그런 말을 유도하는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요. 아니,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자고요. 저는 전해드림, 전해드림 행사할 때 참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안수사님, 권사님들 막 집사님들 막 아침까지 나오고 막 다 그렇게 어떻게 기획을 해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시간 되니까 배달팀들 쫙 와서 배달하고 막 교육자들 커피 내려서 막 커피 나눠주고 막 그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전해드림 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목사여서가 아니고 이런 것을 구원, 이런 것을 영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매일의 삶 가운데 구원이 임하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 일을, 하나님의 일을 율법적으로 해요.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직분을 받았으니까 하기는 해야 되는데 고통스러워요. 어쩔 수 없이 이 새벽에 아, 내가 진짜 집에서 쉬고 싶은데 그냥 막 어, 목사님 얼굴도 있고 그냥 안 나가면 안 될 것 같고 막 억지로, 물론 그렇게라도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사실은 영생을 누리는 분들은 내가 육신이 좀 피곤하지만 이 새벽에 나와서 잠잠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 내 말씀을, 내 마음을 말씀드리는 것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막 출석 체크해 이렇게 해서 하는 거는, 아, 그건 사실은 구원이 임한 신앙생활과는 좀 약간 거리가 멀어요. 물론 그렇게 훈련을 받기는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정말 구원을 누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내 양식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좋은 예가 돼야 될 텐데, 식사하실 때 즐거우시죠? 네, 어, 감사합니다. 자, 식사할 때 즐거우시죠? 내가 원하는 거 맛있는 거 먹으면 막 좋잖아요. 저는 막 먹는 게 너무 좋아요. 먹는 것마다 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짭짭짭짭 거리면서 먹는데요. 하나님의 일은 그런 거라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맛있어요. 재밌어요. 아, 이게 예수님의 고백처럼 이게 내, 내 양식이다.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내 양식이다. 너무 맛있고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모든 일을. 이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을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방법을 통해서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제가 이제 그 물 위를 걷는 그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온천한 마음을 창조하신 분, 예수님은 물도 잠잠케 말씀 한마디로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 체험을 통해서 알아야지만 삶 가운데 큰 파도가 일어나는 삶의 인생의 역경을 만나도 하나님과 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온천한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니 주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한마디만 하시면 잠잠해지는데 아직은 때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 내가 훈련받고 연단받아야 되는 것 같아 라는 것들이 다 생각이 되면 그 환경 가운데 구원을 받는다니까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아야지만 가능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기노스코신이라는 단어가 지금 이 강단에서 설교하는 이 지식적인 앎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인격적으로 체험적으로 아는 앎을 통해서 영생을 누리는 것이니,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이와 같은 것들을 알았다면 이제 삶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경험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더 확신으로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와 같은 일을 만나도 사방으로 에워싸임을 당하여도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친다라고 할지라도 그곳에서 비로소 안연해지는 거예요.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다윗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영생을 누렸던 분들이 많습니다. 예, 바울과 실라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다 영생을 누렸던 자들의 삶에 대한 기록이 성경이잖아요. 그렇게 구원은, 영생은 아, 저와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 가운데 임하고 있어요. 이것을 보다 더 어, 매일의 삶 가운데 더 많이 풍성하게 겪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리는 사람들이다라는 설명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의 설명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어, 뭐 시간이 많지 않아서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같은 것들을 나에게 그냥 적용해 보시면 돼요. 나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 삶 가운데 정말 풍성한 영생이, 구원이 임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봉사하는데 여전히 내 안에 구원이 임하고 있지 않은 분들도 많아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이렇게 친밀히 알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커지지 않고, 하나님과 이렇게 잠잠히 기도로 내 마음을 말씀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말씀해 주신 것을 듣는 것이 너무 좋고 행복하게 느껴지지 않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가고 친밀한 교제를 나눠가고, 그럼으로써 내 삶 가운데 많은 구원이 임하는 이와 같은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